안녕하세요. 야간작업실 백선생입니다. 야간작업실인데 대낮이고요. 오늘 찾아온 곳은 저희 스폰해주시는 마스터베이스 사를 찾아왔어요. 여기 그 사장님께서도 사실 직접 모델, 프라모델을 하시는 모델러시거든요. 회사를 이전을 하시면서 사무실을 또 예쁘게 꾸며 놓으셨다고 해서 구경 왔어요. 구경. 아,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네, 설, 소개를 드렸었나요? 마스터베이스는요, 그 아웃도어 용품들을 네, 유통하는 회사예요. 네, 뭐 저희 그 밑에 항상 그 링크가 있는데 들어가서 보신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네, 한 번씩 꼭 들러보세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 야, 올라오자마자 막 한번 휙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이게 사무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무실, 네? 이런 사무실. 네, 여기 저기 회사입니다. 회사예요, 회사. 절대 무슨 뭐, 예? 아니에요. 회사 맞아요. 네, 어, 쓰리디 프린터. 아, 도움을 많이 받고 있죠, 저도. 쓰리디 프린터. 여기 뭐 그냥 와서 살고 싶네요. 안 그러십니까? 안 그러, 안 그러십니까? 안 그렇습니까? 보십시오. 이 쌓여있는 키트들. 그리고 이렇게 직원들을 위한 휴게 공간도 있고요. 게임기도 있죠.
아, 그래요? 한, 한 네다섯 개 필요하겠네요.
근무 중이시네요. 휙 지나갈게요, 사무실은.
아, 그래요?
사무실 옆에 이렇게 작업 공간을 마련해 주셨는데, 아, 저기 손님이 한번 앉아 계신데.
알겠습니다. 네, 사진 좀 좀 한 좀 여러 번 좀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네.
저 양반이 누군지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 네, 자, 갑니다. 그러면 여기 대표님께서 작업해 놓으신 것들 한번, 작품들 한번 감상해 볼게요. 가, 가츠죠, 가츠. 네. 이 대표님은 저 특유의 그 세계가 있으세요. 네. 본인만의 스타일이 확실히 있으세요. 네. 디오라마를 하셔도, 물론 뭐 디오라마라는 게 다 이렇게 이야기를 담는 거겠지만 본인만의 색깔을 담으세요, 확실히. 야, 이런 건 뭐 인깔 나죠? 잉?
네, 요거는 카운터테. 아, 이거 제가 짐벌을 사가지고 사용을 처음 해보다 보니까 아직 서툴러요. 네. 어, 좋죠, 이런 것도. 요거는 이렇게 낙하산을 착 이렇게 결국 방금 착지한 듯한 연출이고요. 아이고, 요 깨알 같은 거를 또, 이거 백사십사 대 일인데요. 네. 샀네. 요거는 몇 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요거 그 대표님 지피씨 출품하셨던 더 라스트 워. 요거는 네, 여기 직원분께서 출품하셔서 이것도, 이것도 입상했죠. 네. 다음에 이건 약간 뭐 이 기간틱 암즈 스타일이네요. 맞는지 몰라요. 기간틱 암즈인지 뭔지 잘 몰라요, 저는. 이거는 <laughs> 귀엽네요. 맷. 요것도 전시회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또 이, 이 스케일이 남다르세요. 저는 맨날 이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쪼물딱쪼물딱 거리는데, 근데 스케일이 크세요. 여기 지금 아쉬운데요. 저 뒤에 저기 달이, 저기 불이 켜져야 되는데, 네, 달에 불이 안 켜지네 지금. 손오공. 손오공 맞죠? 다음에 우리 머머리 아저씨 사이타마. <laughs> 연출력이 있죠. 연출력이 확실히. 요거, 요거 라퓨타인가요? 라퓨타 맞죠? 다음에 여기는 이게, 이게 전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디테일이 아주 많이 살아있어요.
요거 태극호. 어, 태극호 맞죠? 태극호. 우리나라 태극호. 다음에 이 장면 이렇게 봐야죠. 이 장면은 또 이렇게 위에서 딱 카네다 바이크를 타러 가는. 아유, 우리 우리 소, 우리 소, 소령님 보고 싶어요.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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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위도우 언니가 망쳐놔가지고. 자, 또 여기 또 사이타마 있습니다. 사이타마 역시 뭐 사이타마 최고 최강이죠. 사이타마만한 애가 없어요. 마징가 너무 로켓 펀치. <laughs> 죄송해요. 버벅거리네요. 어, 크로스본 제로 제로 엑스원, 네, 이거 엑스원, 엑스투. 네. 다음에 발바토스. 네, 대표님 발바토스 참 좋아하시는데. 발바토스. 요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제가 이게 서툴러요. 완전 서투릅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편집할지는 생각해 볼게요. 자, 정찰. 개구리복 입었네요. 개구리복. 이거는 폴리포드 보릴인데 얘가 얘가 조종하죠. 네. 요거, 요거 참 재밌죠. 에스디들 전투하는 거. 자, 또 다음으로 가볼까요? 요것도 라퓨타인가요? 이게 뭐였죠? 라퓨타 맞죠? 아닌가? 보시는 분들이 아시겠죠? 이거 이름 뭐가 있었는데 저 생물. 하, 그래서 많이 알아야 되는데. 바람에, 아, 나우시카네요. 라퓨타가 아니라. 예. 풍자 보고 알았어요. 풍자 보고. 예, 바람의 계곡 나우시카. 카. 예, 죄송합니다. 라퓨타 아닙니다. 예, 얘도, 얘도 나, 나우시카예요. 얘도. 죄송해요. 이거, 이거는 유유백서인가? 유유백서 맞죠? 예.
다음에 김여사. 예, 이 작품이 김여사 거예요. 예, 미스 킴스 카와시. 예. 창문 열어놓고 지금 세차하고 있죠. 예. <laughs> 그리고 최근에 여기 팀원분께서 완성하신 이게 제목 김갑수였나? <clears throat> 아, 이거 누가 김갑수 닮았다 그래가지고 깨알 같아요, 깨알 같아. 예, 고양이 저 뒤에 미쉐린 인형도 걸려있고. 요게 죽음이죠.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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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키라 요거 보이십니까? 요 장면 장면들을 이렇게 다 연출을 해놓으셨어요. 하나의 베이스 위에 이렇게 회전하게 해가지고 멋있죠? 이 목소리 이상하네. 예. 목소리 이상하네? <laughs> 맞나? 좋아요, 좋아. 저도 이거 만화 자주 보는데, 어. 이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였나? 네. 멋있죠, 이것도. 이런 표현들. 이게 다 응용이거든요, 응용. 네. 모든 거에 응용이 됩니다, 이게. 이번에도 나우시카죠. 네. 나우시카. 나우시카. 이 만화를 잘 제대로 안 봐갖고 뭐 나우시카를 잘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아, 요건 알아요. 예. <laughs> 라이덴. 용자 라이덴 맞죠? 용자 라이덴. 머리에서 번개치고 있죠. 가끔 제 머리가 이래요. 예, 제 머리가. 용자 라이덴. 그 다음에 재밌는 메탈 슬러그. 요거, 요거 오락실에서 오락 한 번 안 해보신 분 없죠? 안 해봤으면 거짓말이죠, 이거. 메탈 슬러그. 아이고, 메탈 슬러그. 어, 탱크 타는 거. 아이템 먹고. H가 뭐였나? H가 기억이 안 나네. H자.
헤비 머신 건.
아, <laughs> 들으셨죠? Heavy machine gun이래요. H자. Heavy machine gun. <laughs> 우, 하, 이게, 이게 뭐 물건이죠. 물건이죠? 이걸 못 하겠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된 거야? 이, 어, 아, 됐어요, 됐어요. 어, 있나. 혜택, 혜택을 못 받아서 그래요, 혜택을. 아, 참. 죽이지요? 죽이지요? 로봇 개. 로봇 개. 개로봇. 참. 인랑. 인랑. 아, 참. 여기는 아주 그냥 대규, 대규모 전투죠. 대규모 전투. 참, 우리 뭐 이렇게, 아, 이것도 있네요. 예. 요거, 요것도 몇 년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지비더블유씨 출품하셨던 작품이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예. 고스트라는, 예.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뭐, 디테일 뭐, 뭐 하려면 뭐. 다음에, 야, 이거 엠지 하이고그인데 사이즈가 엠지인 거 보니까 레진이겠죠. 프라로 나온 적은 없으니까. 네. 물펜도 있고, 조명들을 적절하게 사용, 사용을 잘 하시니까 엘이디를 훨씬 더 이쁘네요. 이거는 약간 폭주족 컨셉 같죠? 폭주족 컨셉. 자, 부럽지 않습니까? 네, 이런, 이런, 얘 또 돌아가네? 일로와 임마, 어디가? 그렇지. 네. 참 이렇게 대표님, 저희 스폰서, 스폰해주시는 대표님 작품들 둘러봤고요.
아, 이게 뭐 열린 공간이라면 한 번씩 뭐 구경들 오시고 이러면 좋겠지만 또 그렇지 못하죠. 대신에 아, 대표님께서 작년, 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그 일산에서 캐릭터월드라는 그 전시회를 또 주, 주관도 하셨어요. 직접 주최도 하셨고 아마 올해도 있을 예정인데요. 아니, 뭐 스케줄이 나오는 대로 또 제가 공지를 드릴 거고, 또 많이 오시면은 이거 다 실물로 또 구경할 수 있어요. 물론 저희 작업실도 당연히 전시에 참가를 할 거고요. 많이 놀러 오셔서 실물로 많이 구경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오늘 뭐 제가 여기도 사진도 많이 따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사진대로 또 같이 올라가니까 사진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저는 또 그러면 이번 출장에 원래 목표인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 찍는 거야?
이것 때문에 왔어요, 저는. <laughs> 그리고 이것 때문에 왔어요. <laughs>